화이팅! 네. 하시는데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아버지의 모습. 네. <laughs> 살짝 긴장하신 것 같아요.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 예능이라는 거를 굉장히 무서워하고 또 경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혹시나 제가 이제 배우라는 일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저의 배역이나 이런 것에 조금 그냥 저라는 사람이 너무 많이 밝혀지면 그게 지장을 주거나 할까 봐.
음,
그리고 그때까진 분명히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예능에 대한 어떤 경계나 노파심을 분명히 피력을 하셨었거든요.
음,
<laughs> 근데 이게 저희 아버지도 이제 배우이시다 보니까 이 제안이 사실 저한테 먼저 들어온 것보다 저희 아버지 쪽으로 먼저 얘기가 오셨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저한테 의견을 물어보셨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했더니 아빠도 또 제가 이전에 했던 예능을 보시고 예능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셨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나는 네가 괜찮으면 재밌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그렇다면 저도 제가 예능을 처음 했을 때 굉장히 걱정이 많았었는데 오히려 주변에서 그냥 원래 너의 모습 중에 좋은 게 많이 보여서 오히려 더 네가 더 친근하고 또 다른 모습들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게 있다 라고 했는데, 저도 저희 아버지가 역할로서는 굉장히 좀 무섭고 근엄하고 거의 대통령 아니면은 약간 장군 이런 쪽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저희 아버지는 되게 따뜻하고 멋있으신 분이에요. 이번에 이 프로를 통해서 친구분들도 많이 더 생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사실 어머니가 계실 때까지는 아버지가, 그러니까 저희 가족들 전부 좀 어머니에게 집중을 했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는 좀 더 여행도 더 많이 다니시고 이렇게 아버지의 인생 2막을 좀 멋지게 펼치셨으면 하는 생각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저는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